여기 자창기 푸른마을 목공방 할배, 오늘은 문패 만들기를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도면은 이렇게 되고요. 바탕색 흰색을 짜요. 으치. 문패가 완성됐습니다. 저희 문패는 이렇게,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가평은 포도가 유명하기 때문에 이미지로 포, 포도를 그렸고요. 그 다음에 이 문패가 이렇게 완성되는 겁니다. 다음번 영상에는 우드펜 하는 거를 올리겠습니다. 우드펜, 저희들이 그 목공방에서 직접 만든 우드펜입니다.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